포괄적 차별금지법안의 국회 상정을 놓고 이를 반대하는 움직임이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뜻을 같이 하는 목회자들의 일 인 시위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이슬기 기자.
네, 저는 지금 충남 온양온천역 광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지금 그곳에서 포괄적 차별금지법 반대 시위가 이어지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아산시 기독교연합회에서는 지난달부터 매주일 포괄적 차별금지법 반대 집회를 열고 매일 지역 곳곳에서 일 인 시위를 벌이며 포괄적 차별금지법에 대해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충북 지역과 대전 등 여러 지역에서 차별금지법에 대한 반대 입장을 발표하고 있는데요. 교계 연합으로 차별금지법에 대해 알리고 지역에서 시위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교회들의 시위 현장과 이들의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대전 지역에서도 일 인 시위를 비롯한 차별금지법 반대 움직임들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팔월 초부터 대전역과 충남대학교 앞, 반석역 등 열 곳 이상에서 자발적 일 인 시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서 대전 지역 목회자들은 차별금지법 대표 발의를 계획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더불어민주당 이상민 의원과 간담회를 갖고 성명서를 전달했습니다. 또한 대전광역시 기독교연합회는 포괄적 차별금지법의 실체 바로 알기 세미나를 열어 차별금지법의 문제와 대책에 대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유사인은 차별금지법은 입법 목적 달성이라는 미명하에 등이라는 이런 개념을 사용해 가지고서 그 법에서 구체적으로 사용하는 용어보다도 그 적용 대상을 훨씬 넓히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자유와 권리를 심각하게 훼손할 수 있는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심도 있는 검토를 해야 되고, 또 기독교인으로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심각성을 인식하고 반대할 때는 적극 반대하도록 우리가 나서야.
아울러 지난 일 일 기독교 단체들이 연합해 포괄적 차별금지법 특별위원회를 조직하고 현수막과 차량용 스티커, 전단지를 교회와 시민들에게 배포해 지속적으로 알려갈 계획입니다. 한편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측 충청노회에서도 차별금지법 반대에 동참했습니다. 노회 소속 일부 목회자와 장로들이 청주와 괴산, 증평 등 각 권역 사거리에서 포괄적 차별금지법 제정을 반대하는 일 인 시위를 전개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개별적 그 차별금지법을 좀 더 보완하고 그것을 더 잘 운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나쁜 차별금지법 같은 것은 좀 제정 안 하고 더욱 나은 그런 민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앞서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지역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반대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곳 아산에서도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반대 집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일 인 시위 진행하고 계시는 장원호 목사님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매일 목사님들께서 일 인 시위를 진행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떻게 일 인 시위에 참여하게 되셨나요?
네, 그동안 우리 바른인권위원회와 우리 아이지킴이 학부모연대에서 엘이디 차량으로 나쁜 충남 학생 인권조례와 포괄적 차별금지법 반대 영상을 이곳 온양온천역 광장에서 홍보해 왔습니다. 그러던 중에 아산시 기독교연합회에서 반대운동을 펼치자는 결의가 있었는데요. 그 방법 중에 하나로 아산시 주요 거리에서 교단별로 아침 출근길에 일 인 시위를 갖자고 해서 이렇게 동참하게 됐습니다.
네, 그렇다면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반대하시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네, 이 법은 반성경적, 반헌법적인 법입니다. 어, 차별금지법 이 조에 보면 남성, 여성 외에 분류할 수 없는 성이 있다고 돼 있는데 성경이 잘못된 책이 되잖아요. 그리고 국민이 비판을 하지 못하도록 사상의 자유, 신앙의 자유, 그리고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고 다수의 국민을 역차별받게 하는 법입니다. 이 법이 통과되면 장기적으로 교회가 없어지게 되는 아주 나쁜 악법입니다. 이미 통과된 나라들의 사례가 증명하고 있어서 반대하게 되었습니다.
네, 목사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산시 기독교연합회 대표회장 김병환 목사님과 반대 집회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목사님 전국적으로 교계에서 포괄적 차별금지법에 대해 반대하고 있는데 아산시는 특히 더 일찍 반대 집회를 시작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발빠르게 반대에 앞장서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지난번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차별금지법을 제정하자는 여론조사를 했는데 팔십팔 점 오 퍼센트가 찬성으로 나왔습니다. 이것은 정말 차별금지라는 그 내용이 그 이름이 좋기 때문에 그렇지 사실 그 안을 들여다보면은 악한 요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검토한 결과 아, 이 법은 절대로 제정돼서는 안 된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제 이 내용들을 제대로 알려서 시민들에게 반대할 수 있도록 정말 우리들이 먼저 앞장서지 않으면 안 되겠다. 그래서 전국 또 시, 도시, 도를 정말 알리기 위해서 우리가 처음으로 이렇게 먼저 앞장서게 되었습니다.
네, 앞으로의 활동 계획은 어떻게 되나요?
네, 이달 말까지는 이 온양 온천역 광장에서 엘이디 차량을 통해서 홍보하고 또 많은 그 자료들, 사진을 전시하고 또 피켓 시위와 또 이렇게 현수막을 통하여서 이 사실들을 정확하게 알려 나갈 것이고요. 또 우리가 시월 삼일 날 공휴일이지만은 우리가 일 인 시위를 이십 미터 간격으로 쫙 펼쳐서 이 시민들에게 홍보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우리 지역에 있는 국회의원에게도 이 사실들을 알려서 국회에서 입법되지 아니하도록 최대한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이 일을 진행할 것입니다.
네, 목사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포괄적 차별금지법 제정을 앞두고 앞으로도 전국적으로 포괄적 차별금지법 반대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충남 아산에서 전해드렸습니다.